아보레센스라는 말의 뜻은 작은 나무와 같다는 뜻이랍니다. 알로에는 줄기가 아주 짧게 잎들이 총총 자라면서 나오는데 아보레센스는 나무처럼 줄기가 자라면서 잎이 나와 생긴 이름이랍니다. 원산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알로에 중에서 약용 성분이 가장 높다네요. 욕증진작용, 심한 변비, 아토피, 알레르기성 피부질환, 비염, 천식, 신경성 위염, 치통, 신경안정작용, 만성피로, 불면증. 특히 아보레센스는 배변 활동을 원활히 하며 장건강에 도움, 대장을 자극하고 대장에서의 수분량을 높여 배변 활동 개선, 배변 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는 기능성을 식약처로부터 인증받은 원료입니다. 알로에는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공통적인 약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효능이 뛰어난 알로에가 바로 아보레센스입니다.